오늘 우리가 이렇게 함께 모여서 예배하고 기뻐하고 감사하고 축하를 나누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오늘이 성탄절이라고 부르는데 거룩한 탄생이란 뜻이죠. 누가 태어난 날이죠? 예수님. 예. 예수님이 태어난 날을 왜 우리 모두가 이렇게 함께 기뻐할까요? 왜냐하면 예수님은 나에게뿐만 아니라 우리 할머니 할아버지한테도, 저기 천국에 먼저 가신 분들한테도, 또 우리 나라에 있는 분들만 아니라 저 북한에 있는 분들에게도, 저 미국에 사는 사람한테도, 저 아프리카에 사는 사람들에게도, 또 사람들뿐만 아니라 모든 식물과 동물에게도 가장 좋은 선물이 바로 예수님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이 자리에 모여서 그분의 탄생을 기뻐하고 축하하는 것이죠. 생명이 태어난다는 것은 경이로운 기적입니다. 어제 저희 집에 오랜만에 두 살이 채 안 되는 아기 손님이 오셨거든요. 얼마나 그냥 집안 분위기가 달라지는지요. 중학생인 저희 사춘기 아들도 문을 열고 나와서 막 얼굴에 어쩔 줄 모르는 그 미소가 퍼지는 거예요. 오늘 이렇게 아이들이 함께 예배드리는 것만으로도 이렇게 풍성하고, 평소 잘 안 보이시는 분들도 많이 보이시고, 왜 그럴까요? 우리 아이들이 있기 때문이죠. 생명이 있기 때문이죠. 이 한 생명이 오는 것은 온 우주가 오는 것이기 때문이죠. 얼마나 놀라운 일인지 몰라요. 결혼하고 나서 이제 당연히 임신하고 아이를 낳을 것이다 생각했던 어떤 엄마가 엄마라는 이야기를 듣고 싶어서 칠 년 동안 참 애를 다 썼는데 아이를 갖지 못하다가 칠 년 만에 아이를 가졌어요. 그리고 이렇게 글을 썼어요. 민선미라는 분이, 저희 교인이 아닙니다. 민선미라는 분이 이런 글을 썼어요. 낙담과 희망 사이에서 칠 년이라는 시간이 흘렀다. 그 긴 여정 속 어느 하나 의미 없는 것이 없었다. 매 순간이 나를 더 강하게 만들었고 진정한 감사를 알게 해주었다. 드디어 아기를 내 품에 안았을 때 그간의 모든 아픔이 봄눈 녹듯 사라졌다.
작은 손가락 하나하나가 기적으로 다가왔고 아기의 첫 울음소리는 내 인생에서 들어본 가장 아름다운 음악이었다. 밤늦게 젖을 물리며 지새운 시간도, 기저귀를 갈며 보낸 순간순간도 모두 감사했다. 매일 아침 이 아이의 초롱초롱한 눈빛을 마주할 때면 내 심장이 터질 듯이 벅차오른다. 한 생명이 태어남으로 인생이 절망에서 희망으로 바뀌는 진귀한 경험을 하였다. 이 세상 모든 기다림에는 반드시 이유가 있다는 것을 깨달았다. 그 기다림의 시간이 있었기에 지금의 행복이 나는 더욱 특별하게 느껴진다. 여러분, 이 엄마의 참 진실한 고백이 오늘 생명을 낳은 지 너무 오래되어서, 또 지금 아이를 키우느라 너무 삶이 버겁고 힘들어서 이 생명이 사실 얼마나 특별하고 귀하다는 사실을 조금씩 잊어가고 있는 우리 모두에게 이 엄마의 마음, 이 생명의 놀라운 탄생의 기적을 우리 모든 복된 공동체가 느끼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이렇게 한 생명의 탄생은 놀라운 것입니다. 기적입니다. 감사한 것입니다. 특별히 예수님의 탄생은 거룩한 탄생이라고 종교를 넘어서 온 세상이 경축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실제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 실제로 예수님이 태어나셨을 때는 예수님의 탄생은 축하할 일이 되지 못했죠. 오히려 감추거나 자칫 잘못하면 예수님은 이 땅에 태어나지 못할 뻔한 위기 가운데 있었다는 것입니다. 왜냐하면 요셉과 마리아가 정혼했습니다. 유대인들은 정혼을 먼저 하고 약혼을 먼저 하고 한 일 년 정도 있다가 결혼 예식을 치릅니다. 그런데 약혼을 한 순간부터는 이미 결혼한 사이로 여깁니다. 약혼한 사이인데 손 한 번 잡지도 않았는데 남편이 전쟁에 나갔다가 세상을 떠났어요. 그래도 과부가 되는 거예요. 이것이 유대의 법이었습니다. 그런데 지금 요셉이 마리아랑 정혼하고 한 번도 동거한 적이 없어요. 함께 잠을 잔 적이 없어요. 그런데 아기를 임신했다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요셉을 좀 우리가 깊이 생각해 볼 필요가 있어요. 요셉이 만약 이런 일을 당했는데 어떤 마음이 들었을까요? 이건 백 퍼센트 나하고 마리아 사이에서는 아무 일도 없었으니 이건 백 퍼센트 다른 사람의 아이일 것이다 생각할 수밖에 없잖아요. 요셉은 이때부터 너무너무 괴로웠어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큰 문제를 만난 거예요. 이 문제를 어떻게 해야 되나? 그런데 십구 절 말씀, 이 한 절의 말씀이 요셉의 믿음이요, 요셉의 이 믿음이 있었기 때문에 예수님은 은혜롭게 우리 가운데 탄생하여 오신 것입니다. 십구 절 말씀 한번 읽어볼까요? 시작. 그의 남편 요셉은 의로운 사람이라 그를 드러내지 아니하고 가만히 끊고자 하여. 아멘. 자, 그 당시 요셉은 한 가지는, 아, 이거는 유대인이었기 때문에, 경건한 사람이었기 때문에 유대의 법대로 해야 된다, 율법대로 해야 된다. 율법대로 하자, 하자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정혼한 여인이 임신을 하게 됐을 때 그 사실이 드러나면 반드시 죽게 되는 거예요. 이것이 법이었어요. 이 법을 공의롭게 정의롭게 따르자니 마리아는 부끄러움을 당하고 죽을 수밖에 없어요. 아니, 그럴 수는 없잖아요. 그러면 어떻게 할 수 있을까? 요셉이 마리아를 너무 사랑하기 때문에 요셉과 마리아가 밤에 몰래 도망쳐가지고 세상 사람들 모르는 데 가서 우리끼리 살자, 다 사람들은 모르게 우리끼리 가서 오손도손 살자, 그럴 수도 있잖아요. 만일 그렇게 하면 하나님의 공의, 하나님의 정의에 위배되는 것이죠. 사랑한다고 하였지만 하나님의 공의에는 합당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이 사이에서 요셉은 매우 갈등하고 어려웠을 거예요. 그래서 요셉이 내린 결론이 그것이었습니다. 이 사실을 드러내어서 마리아로 수치감을 당하고 부끄러움을 당하고 돌에 맞아 죽게 할 수는 없고, 또 이런 모든 것들을 숨기고 감추고 사람들을 피해서 도망자로 살 수는 없고, 그러니 이 일을 사람들에겐 알리지 말고 조용히 이 정혼을 파혼하자. 그래서 요셉이 드러내지 않고 가만히 끊고자 하였던 것입니다.
요셉의 의로움과 요셉의 믿음이 잘 드러나 있는 것이죠. 마리아를 사랑하지만 또 하나님의 법을 지켜야 하는 그 공의와 사랑 사이에서 요셉이 선택한 것은 은혜의 길이었습니다. 예수님이 이렇게 태어날 때부터 요셉의 믿음 가운데 은혜로 태어났다는 것이죠. 여러분, 그 요셉이 그렇게 고민하고 갈등하고 있을 때 주님의 사자 메신저가 꿈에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야기합니다. 다윗의 자손 요셉아, 마리아 데려오기를 무서워하지 말라. 데리고 와라, 괜찮다. 그에게 잉태된 것은 어떤 사람이 아니라, 다른 남자가 아니라 성령으로 된 것이다. 하나님의 역사이다. 사람은 생각할 수 없고 이해할 수 없지만 하나님이 하신 것이다. 하나님이 그렇게 말씀하신 거예요. 그리고는 그 아들을 낳을 것인데 이름을 예수라 하라. 예수 이름의 뜻이 무엇입니까? 죄에서 구원할 자입니다. 한번 따라해 보실까요? 예수, 구원자. 예수님의 뜻은 구원자라는 뜻이에요. 그런데 이 이야기를 들을 때 요셉이 정말 이게 하나님의 음성인지 확신할 수 없었어요. 그런데 다음 말씀이 요셉에게 왔을 때 요셉은 마음에 확신할 수 있었어요. 왜냐하면 오래전부터 하나님께서는 이사야라는 선지자를 통해서 너희 가운데 구원자를 보내시는데 그의 이름이 임마누엘이다 예언해 주셨거든요. 그 똑같은 말씀을 이 주의 사자가 전해주는 거예요. 이십삼 절 말씀이죠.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아멘. 바로 이 말씀을 들을 때, 아, 이사야 선지자를 통해서 오시리라고 약속해 주신 그 메시아 구원자가 바로 우리 가정에서 나와 요, 마리아 사이에서 성령의 역사로, 요셉은 이걸 가장 확실히 알죠. 왜냐하면 마리아하고 아무 일도 없었기 때문에, 이건 정말 하나님이 하시지 않고는 이루어질 수 없는 일이기 때문에 그 말씀을 들으면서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의 가정에, 우리의 삶에 이루어지고 있구나. 임마누엘, 우리와 함께 하시는 예수님을 마음으로 받아들이게 된 거죠. 그래서 요셉이 잠에서 깨어서 이제 말씀하신 대로 순종합니다. 마리아를 데리고 옵니다. 하나님의 뜻으로 알고 성령의 역사로 알고 마리아를 데리고 옵니다. 그리고 그 아들 예수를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합니다. 하나님의 이 거룩한 뜻이 손상당하지 않도록 동침하지 아니하고 끝까지 참고 기다리며 하나님의 거룩한 생명을 탄생하는 놀라운 통로가 되었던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마리아를 주목합니다. 목자를 주목합니다. 동방박사들을 주목합니다. 그런데 정말 주목해야 될 사람은 바로 요셉입니다. 요셉의 이 믿음이 없었으면 예수님은 아마도 이 땅에 태어나지 못하고 돌에 맞아 마리아와 함께 죽고 말았을 것입니다. 이 말씀을 듣고도 순종하지 아니하였다면 마리아는 어디서 어떻게 예수님을 낳았을지 모르는 일이죠. 오늘 요셉의 이 은혜, 이 믿음이 있었기에 예수님은 탄생하실 수 있었죠. 이렇게 탄생한 예수님, 은혜로 탄생한 예수님은 은혜로 사셨습니다. 충만한 은혜로 사셨습니다. 그리고 마지막 십자가 위에서도 모든 죄인을 반드시 심판해야 하는 하나님의 공의와 한 사람의 죄인도 용서하여 회개하여 구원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사랑이 딱 만나는 자리가 바로 십자가였지요. 요셉이 고민하였던 그 사랑과 그 공의 사이에서 고민하였던 요셉이 예수님을 믿음으로 받아들였던 것처럼 그 예수님은 끝까지 십자가 지시고 하나님의 사랑과 하나님의 공의를 은혜로 우리 가운데 선물로 허락해 주신 분, 바로 임마누엘 예수 그리스도이신 것입니다. 우리와 우리의 모든 죄와 죽음, 두려움과 공포는 우리 주님의 십자가 안에서 다 구원받고 우리는 영원한 생명을 얻은 존재가 된 것은 바로 임마누엘 우리 주님의 은혜인 줄 믿습니다. 지난해 십이월 이스라엘과 팔레스타인 전쟁 사이에 이 팔레스타인 사람들이 모여있는 가자 지구에서는 이스라엘 공습에 사망한 여성이, 사진을 보여주시면 이스라엘 공습으로 사망한 이 팔레스타인 여성이 이미 사망을 하였는데 그 후에 아기가 출산하는 이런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로이터 연합뉴스가 전한 사진을 어느 분이 그린 것인데, 이 사진을 가만히 보면 아기 예수님이 생각나지 않으십니까? 어찌 보면 태어나기도 전에 고아가 된 이 여자아이, 마구간에서 태어난 우리 아기 예수님보다 어찌 보면 더 인생의 무거운 짐을 지고 이 세상에 태어난 것 아니겠습니까? 저 가자지구 전쟁터에서는 오늘도 신생아가 매일 백팔십여 명씩 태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여러분, 오늘 우리가 예수님의 이 놀라운 탄생, 기적적인 탄생을 축하하고 감사하면서도 이 성탄의 기쁨을 알지 못하고 이 성탄의 기쁨을 누리지 못하고 있는, 지금 전쟁의 포화 한가운데서 누군가는 죽어가고 있고 또 어딘, 어딘가에서는 거룩한 생명의 탄생, 희망의 탄생이 이어지고 있다는 사실을 우리는 깨닫게 되는 것입니다. 먼 나라의 일이라고 무심하기 쉽고 당장 내 일이 아니라고 차갑게 외면할 수 있지만, 그러나 예수님, 온 인류, 온 누리에, 온 세계의, 온 역사에 주인으로 선물로 오신 이 예수님의 탄생을 축하하는 이 계절에는 우리의 마음이 조금 더 따뜻해져서 우리의 자녀들에게, 우리 이웃들에게 이 예수님의 은혜를 전하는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할 것입니다. 우리 자녀들이 살아갈 이 땅, 이 나라, 우리 자녀들에게 요즘의 상황을 아마 이 어린 자녀들도 티비 뉴스로 다 볼 텐데 여러분은 뭐라고 명확하게 설명을 해주고 계십니까? 누가 잘했고 누가 못했다고 그렇게 할 수 있겠습니까? 분명한 사실은 우리 부모들이, 기성세대들이 부끄러운 일들을 하여 우리 자녀들에게 참 부끄러운 모습을 보여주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루속히 평화의 왕, 은혜의 왕 임마누엘 되신 우리 주님께서 우리 함께 하셔서 우리 자녀들에게 소망이 되고 꿈이 되어주는 이 나라 이 민족이 되기를, 이 놀라운 하나님의 은혜가 평강이 우리 사랑하는 자손들에게 이어질 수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